나는 겨울 거리의 구운 고구마 장수를 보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십 년 전 돌아가신 친정아버지가 그리워서입니다. 술, 담배를 입에 대지 못하던 아버지는 늘 새벽에 새참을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동치미와 찹쌀떡, 감자, 메밀묵, 엄마는 그런 것들을 떨어지지 않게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로는 가족 중 누구도 거기까지 생각이 미치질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녘, 부시럭대는 소리에 잠을 깬 나는 아버지가 양푼에 찬물을 가득 떠서 벌컥벌컥 드시는 걸 보게 됐습니다. 어린 마음에도 그런 아버지가 안 돼 보여 뭘 드리면 좋을까 고민하던 내 눈에 방 귀퉁이 고구마 둥지가 들어왔습니다.
그래, 저거다.
그날부터 나는 저녁 때가 되면 구운 불 지핀 아궁이에서 아무도 몰래 고구마를 서너 개씩 구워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새까맣게 타고 어느 날은 설익고 뜻대로 되지 않았지만 아버지가 주무시는 머리맡에 물그릇과 함께 고구마를 두고 나오면 스스로 그렇게 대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쯤 먹고 싶어도 꼭 참고 아침에 일어나 보면 아버지는 고구마 하나를 꼭 남겨두셨습니다. 나는 아버지가 남겨준 군고구마를 먹는 재미로 그 은밀한 일을 겨우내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도 나도 그 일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난 우렁각시처럼 잠든 아버지 머리맡에 군고구마를 갖다 놓았고 아버지는 그중 하나를 내 몫으로 남겨놓음으로써 고마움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고구마 드려요?
네? 아, 아, 예.
아버지의 밤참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지금도 나는 군고구마만 보면 그 먼 옛날 일이 떠올라 가슴이 아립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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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